에프엑스가 삼분의 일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제곱 더하기 일, 삼차 함수인데 일 창이 없네. 그럼 먼저 그리고 시작할게. 에프엑스를 그리기 위해서 삼분의 일에 x제곱으로 묶자. 일 창 없으면 그냥 인수분해로 쉽게 그래프 그릴 수 있지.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삼 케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야. 이게 에프엑스거든. 근데 지금 어차피 일은 y축으로 평행 이동한 거고, 어, 지금 영이랑 삼 케이가 근이야. 그럼 그려볼게. 여기서 삼차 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건데, 지금 k가 양수지? K가 영보다 커. 그러니까 이 삼 차 방정식이 지금 극대랑 접하는 점 여기가 영이 되면 되겠고, 그리고 여기가 뭐가 되면 돼? 삼 케이가 되면 되지. 아, 식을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니까 한 칸이 뭐야? 한 칸이랑 k네, k. 한 칸이 k야. 그럼 지금 이 상황에서 이 그래프 위에 서로 다른 두 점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번째 그래프를 그린 거고, 서로 다른 두 점 A, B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모두 뭐라고? 삼 케이 제곱이다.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삼 케이 제곱인 요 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자. 두 번째 미분을 해. 여기 잠깐 y는 일이었지? 이렇게 그려놓고 어, f prime x 얘는 미분하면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, 이게 삼 케이 제곱이 되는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접선 엘엠의 접점의 좌표가 되겠지. 얘 인수분해하면 이항해서 인수분해 되지. 그러면 x 플러스 k, x 마이너스 삼 케이 equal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. 어 그러면 여기다 이제 표시를 해볼게. 여기가 지금 아까 영이었고 여기가 x equal k였어. 변곡의 좌표가 x equal k 한 칸. 그럼 지금 어느 점이야 결국은? 마이너스 k면 x equal 마이너스 k면 여기지. 마이너스 k. 이 점에서의 뭐 접선 그어볼게 요렇게. 그리고 다른 한 근 어디야? 어이구. 다른 한 근 이거 삼 케이. 그지? 다른 한 근 여기서의 접선. 지금 그래프가 모양이 어, 요렇게 돼. 그래서 지금 얘를 접선 뭐 L이라고 하고 얘를 접선 M이라고 하면 이거랑 엘엠이랑 그 다음에 X축에 평행한 두 직선. 그럼 아까 y는 일, x축에 평행하지? 그려놨고 요렇게 평행한 직선. 그럼 뭐가 생겼어? 평행사변형. 이 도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건데 이거의 넓이가 몇이라고? 이십사야. 그럼 이제 이 문제에서 미정계수 k 하나가 있고 이 k 값을 결국은 구하는 건데 이 넓이가 이십사인 걸 이용해서 k 값을 구하래. 그럼 결국은 이 넓이를 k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럼 평행사변 이제 세 번째. 우리가 해야 될 건 평행사변형의 넓이인데 평행사변의 넓이 어떻게 구할래? 얘는 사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그냥 높이 해버리면 되겠지. 그치? 얘는 밑변 곱하기 높이. 근데 여기서 먼저 뭐부터 구해볼 거냐면 높이부터 구해볼게. 높이는 요 길이가 될 건데 이건 이 삼차함수의 극대 빼기 극소지. 극대극소의 차. 이거 뭐 선생님 수업 들은 애들은 맨날 맨날 하는 거. 어떻게 할 거야? 극대극소의 차 구할 거야. 어떻게 도함수 정적분 이용해서 구하자. 어떻게 되니? 그러면 일단 얘를 미분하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얘가 지금 삼분의 일이니까 일이 되는 거지. 그리고 한 칸, 한 칸이 k였어. 그럼 이제 극대극소의 차는 육분의 최고차항의 계수, 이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 일이지. 일. 그 다음에 요 차 이 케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육분의 팔 케이 세제곱 약분하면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. 그러니까 요 길이 높이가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이야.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되냐면 윗변 얘만 구하면 되는데 요 길이, 그러니까 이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요 내가 구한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 이거를 지금 봐봐. 여기에 마이너스 k고 여기에 삼 케이니까 이 전체 길이가 사 케이지. 사 케이라고 착각하면 안 돼. 사 케이에서 얼마만큼 빼야 돼? 요 길이만큼을 빼야 돼. 요 길이. 요 길이. 그럼 이제 요 길이만 구하면 끝나는 거지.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거 또 나왔어. 또 강조. 맨날 하는 거. 직선의 기울기가 괜히 주어지는 게 아니야. 기울기를 잘 활용해야 돼. 지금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라고? 이 기울기가 삼 케이 제곱이야. 그럼 이 기울기를 어떻게 이용할 건데? 나는 요 길이, 높이를 아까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이라고 구해놨지. 그치? 그러면 지금 기울기가 삼 케이 제곱이란 건 밑변분의 높이가 일 대 삼 케이 제곱이란 거야.
그 말은 지금 비례식을 써도 되고 삼각비 써도 되고 이 높이 길이를 삼 케이 제곱으로 나누면 요 지금 검은색 요 부분의 길이가 나온다는 거지, 그치? 얘를 삼 케이 제곱으로 나누자. 그럼 얘는 구분의 사의 k가 되겠지. 그렇게 되면 지금 얘분의 얘 밑변분의 높이 해봐. 그럼 삼 케이 제곱 되지? 오케이, 그럼 다 됐네. 그럼 내가 이제 구할 요 길이는 사 케이에서 구분의 사 케이를 빼면 되니까 구분의 삼십이 케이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마지막 이제 k에 대한 넓이식을 표현하자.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, 얘는 밑변 구분의 삼십이 케이 곱하기 높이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, 이게 몇이라고? 이십사. 요거 계산하면 답이겠지. 그치? 요거 계산하면 k 네 제곱이 이분의 삼의 네 제곱 요렇게 돼. 그래서 정답은 몇 번? 삼 번. 그래서 평소에 삼차 함수, 뭐 비율 관계라든지 극대극소의 차, 어, 이 부분이 잘 돼 있으면 뭐 옛날 문제잖아. 요즘 이런 문제 잘 안 나올 거야. 어, 이거 비율 관계로 그냥 처리하면 다 쉽게 풀릴 거니까. 이렇게 해서 이 문제 마무리.